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한미반도체를 좀 볼 거고요. 지금은 이제 11월 23일, 내일부터가 저는 너무나 중요한 이제 한 주가 될 거라고 봅니다. 지금 한미반도체가 이 시장의 하락과 또 이 종목에 대한 약세로 이 고점을 찍은 뒤에 거의 한 달 넘게 계속 이 하락에 대한 추세로 주가 떨어지는 상황에서, 근데 일단 우리가 금요일에 이 한미반도체가 2.75%로 하락을 하긴 했는데 이 여타 다른 반도체들보다는 그래도 선방을 했거든요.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가 거의 마이너스 4% 가까이 하락이 나오는 정말 초급락 상태에서 삼성이 마이너스 거의 7%, SK하이닉스도 마이너스 7% 가까이 하락이 나오는 상태에서 이 한미반도체가 어느 정도 반등을 좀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반등 지점은 기술적으로도 너무나 완벽하게 또 우리가 매수할 만한 확실한 조건들이 분명히 나왔었고요. 그리고 물론 이 시장에 따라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한미반도체 또한 현재 미국 시장이나 글로벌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이 시장이 반등을 해줘야 올라오는 거고, 만약 시장이 한 번 더 하락을 한다고 했을 때 한미반도체가 막 독단적으로 갑자기 혼자 막 상승하고 이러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결국에 시장이 가장 중요한 거고, 내가 이 시장의 흐름을 어떻게 읽고 대처를 할까, 오늘 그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눌러주시는 시청자분들 연말까지 저는 좋은 그림, 좋은 흐름 나타낼 수 있다. 저는 굳게 믿어요. 네, 좋은 마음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스닥 차트를 안 볼 수가 없는데 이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1%가량 또다시 하락으로 마감을 했어요. 일단. 그리고 다행인 거는 이제 한국 ETF, 한국 iShares ETF 시장을 보면 한국 iShares ETF 시장은 0.78%로 그래도 어느 정도 반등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나스닥이죠. 이 나스닥 주봉 차트를 보면요. 주봉 차트를 보면 이 하락 추세가 아직 뭐 반전을 일으킬 만한 자리는 절대 아니죠. 그리고 일봉으로 봤을 때 일단은 그래도 다행인 거는 하락 추세가 그래도 어느 정도 멈췄다. 그러니까 급락을 하고 연이어서 하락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고무적으로 볼 만한 부분들이 있고, 이러한 이유들도 분명히 나왔습니다. 자, 시장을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한미반도체에 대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타점들을 정확하게 잡고 가야 할지를 좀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일단은 최근에 이렇게 급락이 하락이 나왔던 거, 엔비디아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너무나 시장의 기대감이 커졌었는데, 이거 까고 보니까 엔비디아 매출이 이 매출 채권이라는 게 상당히 많았던 거야. 매출 채권. 이 매출 채권이라는 게 상당히 많았고, 이런 건 결국 쉽게 말해서 외상이죠. 그리고 재고 자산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결국에 이제 이런 AI 버블 쪽에 대한 그 두려움, 버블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였죠. 네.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불안감도 계속 커지면서 이런 시장의 악재가 계속 터져 나왔습니다. 자, 그런 걸 볼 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던 이유는요. 결국에 미국 트럼프 정부에서 엔비디아 H200 칩을 중국 수출을 허용하겠다는 내용이 나왔거든요. 이런 것들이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이재명 대통령도 그렇고 주가가 하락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 뉴욕 연은 총재가 앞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여지는 아직도 있다라는 내용들을 발표를 하면서부터 아직까지도 금리 인하에 대한 뭐 기대감 이런 것도 좀 살아나게 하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이 나온 건데, 중요한 거는 이게 아직까지도 불확실성이라는 게 크다는 거지. 확실한 게 아니니까. 그러면 시장은 금리 인하 전까지 어떻게 보면 시장을 더 흔들 만한 재료로 흔들 만한 구간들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자, 그래도 최근에 한미반도체 이 본더 갈등에 대해서 이 8개월 만에 봉합 수순을 가졌고, 앞으로 최근에 15억 정도 규모 장비 계약이 나왔고, 앞으로 HBM4부터는 SK하이닉스도 마치 한미반도체를 버리는 듯한 제스처지만 절대 버리지 못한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것들이 저는 시장의 반등과 함께 이제부터는 한미반도체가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저는 무조건 나왔다 봐요. 자, 이거를 제가 차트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려보자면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차트를 좀 보면서 이야기해드려보자면, 결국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게 뭡니까? 지금 나오는 하락이 과연 어디까지 떨어질까 이거거든요. 그리고 이 장기적인 파동, 최근에 한미반도체가 하락 추세로 계속 떨어질 때 분명 매수에 대한 관점, 여기 저점 이탈되는 관점에서 우리가 매수할 만한 자리가 나왔었고, 장기적인 파동이 이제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고, 여기에 대한 장기 파동에 대한 3파 고점, 여기죠. 이 3파 고점 단계가 과연 어디까지 올라올지가 가장 관건이고, 저는 이 3파 고점 단계가 오기 전까지 우리가 매도를 할 수가 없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걸 빼고 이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4파 조정이 어디까지 나올 것이냐가 가장 관건이었잖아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건 일반적으로 이 0.382 라인까지 떨어질 확률이 80%가 넘는다. 그래서 이 시장이 만약에 한 번 더 하락한다 한들 저는 밑에서 올라오는 이 이평선의 흐름에 다시 한번 닿을 때 저는 추가적인 매수를 또 할 겁니다. 혹은 여기서 다시 한번 어느 정도 고점을 돌파할 때 그 고점 돌파 매수 관점을 가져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지금은 절대 매도할 구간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여기서 나오는 반등, 그 구간 뒤에 나오는 하나의 파동의 끝자락, 또 이 장기 파동의 3파 고점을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사람들만이 저는 이런 등락폭들은 계속 나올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런 등락폭들 안에서 우리가 대응할 줄 아는 사람들만이 누구는 50% 수익을 볼 때 100에서 200%대까지 끌고 올라갈 수가 있는 거고, 여기에 대한 대응을 할 줄 아는 사람들만이 조정이 오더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는 앞으로 한미반도체 관련해서 이런 타점들이 정확하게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빠르게 또 라이브 방송을 켜서라도 타점 영상을 찍어서라도 공유를 해 나갈 건데, 이게 평일이고 장중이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제대로 타점을 잡아, 그러니까 매번 영상을 시청하시거나 매번 이런 차트를 보고 있는 게 사실 힘들다고 해요. 당연한 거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찍기 전에요, 영상을 찍기 전에 다이렉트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먼저 안내를 해드릴 거고, 정확한 매수와 정확한 매도에 대한 타점들이 나올 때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 부분들은 이 밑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한미반도체 한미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남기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겁니다. 저장을 좀 해 놓을 거고, 제가 일괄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일괄적으로. 그리고 제가 불특정 다수에게 제 관점을 말씀드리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가끔씩 저에게 기프트콘이나 막 선물 같은 거 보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제가 이걸 이제 받을 수가 없어. 여러분들 이걸 받을 수가 없고 <laughs> 받으면 안 돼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아니 너가 그렇게 타점을 잘 잡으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지 왜 이런 걸 공유를 하느냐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들 저는 이미 너무나 혼자 너무나 잘하고 있고, 저는 미증시나 코인까지도 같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시장을 공부하다 보면 이 개별 종목에 대한 타점을 잡아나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저도 앞으로 여러분들과 또 여러 가지를 같이 이제 해나가면서, 저도 이 주린이 시절, 주식 초보 시절에 많은 이제 예를 들어서 기사 뉴스 보고 맹신해서 매수하거나, 재무제표 보고 매수하거나, 아니면 남들이 좋다고 따라서 매수하거나, 남들이 나쁘다고 따라서 매도하거나, 이런 식으로 하다가 정말 큰 손실을 봤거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손실을 보고 정말 힘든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것들을 다 극복해 나갈 수 있었던 건 첫 번째로 시장을 공부했던 거, 두 번째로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지키기 시작했던 거, 이때부터 제가 달라지기 시작했거든요. 제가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같이 이런 흐름들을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또 한 가지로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 제가 어떤 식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또 어떻게 잡아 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 지금부터 더 중요한 내용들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 부분들도 꼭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이제 매수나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이라는 걸 잡을 때 우리가 과연 한화오션을 좀 예를 들어서요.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계속 함께 또 같이 이끌어가는 너무나 좋은 종목인데, 제가 이거를 저점 바닥부터 어떻게 잡아왔었는지, 그리고 이 저점 바닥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이 저점 바닥부터 끌고 오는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이제 또 개미굴이다 불리는 구간들, 또 이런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2024년도 10월 달에 나왔던 이 저점도 그렇고요. 2013년도 11월 달에 나왔던 여기가 중요했었는데, 여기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주가를 떨어뜨리는, 특히나 이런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저점 이탈 구간에서 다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런 저점 이탈이 어떤 타점에서는 분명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시그널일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점이 이탈이 되는 주가의 가격의 하락이 계속 나오는 구간에 분명 주가에 대한 가격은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RSI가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제 이 구간만큼 2024년도 여기 구간만큼은 이제 우리가 무조건 끌고 가야 하는 구간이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상승에 대한 파동은 항상 이런 어떻게 보면 등락폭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 고점과 저점들을 잡아나가는 게 중요한 건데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분명 고점 뒤에 조정, 고점 뒤에 조정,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이전에 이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을 좀 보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휴림 로봇 또한 이게 10월 23일이에요. 2024년도 10월 23일. 2024년도 10월 23일에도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는 구간에서 볼게요. 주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이런 RSI 저점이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나온 이후로 여기부터 어떻게 되어 가고 있습니까? 추세를 따라서 계속 등락폭은 정말 크게 나오지만 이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주가는 급등이 나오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저점 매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 휴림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이게 조정 구간들이 계속 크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조정 구간에 우리가 주가를 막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준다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대한 저점이 확실한 매수에 대한 저점이 나온 뒤에 하나의 임펄스 파동 또 조정, 이렇게 또 큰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작은 파동 안에서도 고점과 조정, 고점과 조정 이런 것들이 반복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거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런 저점 바닥이 나왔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나왔어. 그래서 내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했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은 임펄스 파동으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 주고 있고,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단기 고점들, 그리고 또 임펄스 파동이 끝난 뒤에 단기 조정들, 또 그렇게 끝난 뒤에 또다시 올라가는 흐름들, 이런 것들이 당장 지금에야 뭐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다 말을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분명 눈에 보이는 그런 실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조정 구간들이 어느 정도 고점 대비 저점 이어봤을 때 어느 구간에서 다시 한번 확률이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자리가 나오는지, 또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잡아나갈 만한 종목들이 또 뭐가 있을지, 결론적으로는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잘 끌고 오고 있었고, 저는 휴림로봇 또한 아직 5파 고점 단계가 안 나왔다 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우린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알아갈 필요가 있고, 제가 이런 확실한 저점 매수에 대한 부분들, 또 시장에 대한 흐름에 따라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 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함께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종목들, 또 이런 우리가 히든 종목이라고 할게요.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를 하시고 이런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말 보고 있는 몇 가지 종목들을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릴 텐데, 이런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종목도 종목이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타점을 잡아나가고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구나, 이런 방법과 노하우들도 알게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겁니다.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좋은 내용들과 좋은 타점들, 또 좋은 영상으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나갈 테니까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이런 좋은 흐름 만들면서 우리 수익 같이 한번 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